요즘 탕후루 이후에 지갑 털이범으로 새롭게 등극한 일본의 킨조 젤리입니다.
우와. 무슨 맛 먹을 거예요?
자기 딸기맛?
딸기. 딸기. 빠담.
이게 얼려 먹으면 조금 더 맛있대.
아, 그래요?
아주 얇은 껍질에 쌓여있어서 일명 껍질 젤리라고도 하는데요. 얼려 먹으면 훨씬 맛있다고는 했지만 일단 상온 상태에서 보관된 제품의 맛을 먼저 봅니다. 무슨 디저트든 웬만하면 딸기 맛을 좋아하는 저는 이번에도 딸기를 골라서 먹었는데요. 딸기 향이나 맛이 대단하게 느껴지진 않았지만 젤리 자체의 맛은 괜찮았어요. 냉동실에 열여섯 시간 정도 냉동한 채로 이제는 맛을 보겠습니다. 날씨 때문에 그런지 확실히 시원함이 느껴지니까 벌써 촉감부터 맛있게 느껴지는데요. 냉기 가시기 전에 얼른 입에 넣어보았는데요. 냉동하니까 확실히 밀도가 높아져서 푸석함은 완전히 사라지고 견고한 쫄깃함 있죠. 저는 젤리에서 이 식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식감 너무나 훌륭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구매해서 먹고 싶은 젤리로 등극!